오늘 아침 일찍 와이프 일 끝나고서 여기 영월 서부시장에 순대국밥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오늘 제가 새벽 아침 일찍부터 운전해줬는데 그에 대한 보상으로 국밥을 사준다는 겁니다. 많이 많이 추웠어?
엄청 추웠어.
엄청 추웠니?
다들 오늘 제일 추운 날이래. 너가 이쁘다 그러면 불안한데.
아, 이 정도면 딱 예뻐. 국밥과 잘 어울리는데.
죽으려고?
요즘 밥을 다 먹고 온 곳은 영월 관광센터라고 하는 곳인데 앞에 빨간 건물이에요. 여기 옥상에 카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러 왔습니다. 근데 건물이 엄청 예뻐요. 강원도에 있는 건물치고 되게 세련되고 기하학적으로 뭔가 건축물이 웅장합니다. 여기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내부 엄청 예뻐요. 깔끔하고 여기는 관광센터라고 하면은 조금 지자체에서 만든 거는 세련되지 않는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는 정말 예쁩니다. 예쁜 카페 온 것 같아요. 안에 푸드코트도 있네? 아유, 아까 밥 먹고 오지 말걸. 되게 잘 만들었다.
그치. 이게 최근에 개관한 거야? 10월인가?
아, 그래? 근데 이름을 관광센터 이렇게 짓지 말지.
그치, 뭐가 있는지 안에 잘 모르잖아.
뭔가 약간 다른 이름으로 지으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응.
관광센터라고 하니까 괜히 뭔가 별로일 것 같은데 막상 와보니까 괜찮네. 아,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 바깥 풍경도 엄청 예뻐.
날씨 좋을 때 오면 더 좋겠다.
네.
위에 올라가 보자.
이렇게 전시도 열고 있는데 지금은 할인해서 7,000원에 들어왔습니다. 원래는 10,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걸 주는데 7,000원 내고 각 티켓마다 3,000원씩 할인 쿠폰 줬어요. 밥 먹을 수 있고 커피 사 먹을 수 있어요. 전시 작품 몇 개 둘러봤는데 되게 예쁘고 현대적이고 마음에 드네요. 제가 보는 눈이 없는데 요거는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바깥에 좋은데? 으차!
여기 너무 좋은데? 진짜? 지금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집에 보면은 거의 직방으로 맞고 있습니다. 태양을. 커피 나오면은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햇빛 비치니까 되게 예뻐 보여. 지금 바깥에서 이렇게 누워서 잠깐 낮잠이나 자볼까 하고 있습니다.